Asian youth wake, wake up! up. 참미 예수님 안녕하세요 수원 교구 현정수 신부입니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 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도 모여라 꿈동산 우리 가족과 함께 힘찬 하루 맞이하도록 응원드리겠습니다. 파이팅! 교회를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开机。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느님께 영광 있으소서. 현정 수사도 요한 신부님과 독자 여러분들의 영육간 건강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제는 우리 청년들이 절망이 아닌 희망을, 죽음이 아닌 생명을, 어둠이 아닌 빛을 외칠 수 있길 바라면서 산사. 2019, 2019 생명지킴이, 생명지킴이 선섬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느님을 믿고 사는, 믿고 사는 우리는, 우리는 어떤 사는 상황에서도 인간 생명을 최우선으로 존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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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명의 주인이신 하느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우리는 이 땅의 생명 문화 건설에 앞장선다. 앞장선다. 가정생활의 모범인 성가정을 본받고 사는 우리는 교회의 가르침에 따른 행복한 가정 만들기에 헌신한다. 헌신한다. 하느님을 만물의 창조주로 모시고 사는 우리는 주님께서 마련하신 자연 환경을 깨끗하게 보존한다. 보존한다. 생명수호 내외 생명수 네. 참가자 일동 큰 박수로 우리의 다짐 응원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하느님 저를 사랑으로 내시고 저에게 영혼 육신을 주시어 주님만을 섬기고 사람을 도우라 하셨나이다 저는 비록 죄가 많사오나 주님께 받은 몸과 마음을 오롯이 도로받쳐 찬미와, 찬미와 봉사의 공사의 제물로 드리오니 어여삐 여기시어 받아주소서 아멘 우리 주 하느님께 권능과 영광 지혜와 굳셈이 있사오니 찬미와 감사와 흠숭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오늘도 저희 생각과 말과 행위를 주님의 평화로 이끌어 주소서. 아, 아멘. 강복 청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에 머물게 하소서. 아멘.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여라. 하느님 감사합니다.